곽범일지.
네, 안녕하십니까. 32일차입니다. 어제 뜨거운 금요일 되셨는지요? 대판 영상은 1번과 3번이 의견이 많길래 최대한 합쳐서 열 좀 받게 맹글어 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감사합니다. 곽범일지는 오롯이 구독자들이 만들어가는 채널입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의 의견은 아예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것도 아니고 한 귀로도 듣지도 않습니다. 이 영상은 처음으로 예약을 걸어둔 영상입니다. 이유는 너무 피곤해서 좀 일찍 자려고 합니다. 피로가 쌓여서 그런지 하루는 일찍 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같이 오늘 하루를 복귀해 보시죠. 먼저 몸무게는요, 어제보다 100g 빠진 82.4kg입니다. 아, 좀 큰일입니다. 오늘 좀 쉬고 내일 유산소를 좀 많이 해서 1kg 정도 최대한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8시에 메타FC와 우리카드 축구 시합이 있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지금 질주하는 중 아침에 보라매 공원입니다. 페덱스 씨.
안녕하세요.
시합 있죠?
예, 예.
저는 그리고 꽃가루 알러지가 있어가지고요, 숨을 못 쉽니다.
아,
꽃가루가 이렇게 달리면. 그리고 전 당장 지금 결혼식 사회가 있어서 인사만 드리고 가야 되는, 저기다! 축구하고 있다. 저는 일찍 왔는데 페덱스가 늦게 와가지고.
아니, 아니, 선배.
아, 페덱스라고 하면 누구냐면 경영자들 메인 PD고요. 건방진 놈입니다.
선배 그런 얘기가 있어요. 왜 이렇게 열심히 사시냐고. 주변에서 자자해요, 지금.
아, 어떡해요. 살아야죠. 자, 일단은 축구가 시작을 했네요, 벌써.
그러네요.
지금 우리 팀 맞아? 그럼 잠시 후에 축구하는 모습을 또 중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오른쪽 지금 허벅지가 완전히 낫질 않았기 때문에. 네. 노린 거죠. 일단 잘 모르겠어, 나.
뭐 있었어, 뭐 있었어?
지금 꿈인 줄 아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곽범 다이어트구나.
곽범일지.
곽범일지 다이어트 하는 거.
예, 예.
몇 킬로 빠졌어요?
거기서 정체기예요, 지금.
아, 정체예요?
예, 거기서 걔 7km에서 멈춰있어요, 지금.
아, 인바디 한번 볼게요. 이거는 지금 이 나이에 빼기는 좀 힘들어요. <laughs> 이거는 그냥 안고 가야 돼요, 근데. 근데 많이 뺐다.
야, 이거
그리고 우리 나이에 중요한 게 살 빠져도 허벅지부터 빠지거든. 어, 좋네, 근데 그래도. 오! 야, 셋째 나오겠는데?
셋째 나오려면 근육 다 필요 없고 정관이 제일 필요합니다.
가서 축구 1시간 하고 부랴부랴 천안에 결혼식이 있어서 천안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혼식 사회를 진행하고요.
네, 궂은 날씨입니다. 비도 오고 자리 빛내주신 분들께 가족분들 대신해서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사회를 보게 된 사회자 소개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KBS 공채 27기 개그맨 곽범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어머님, 아버님 연예인입니다. 박수 한번 좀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신랑의 고등학교 친구인 축사를 준비를 했다고 하는데, 저는 옷만 보고 테너 한 분이 오신 줄 알고 축가를 기대를 했거든요. 보통은 축사할 때 나비넥타이까지는 보통 안 해주시는데, 신부 행진!
먹어줄 작정입니다. 먹고 내일을 위해서 얼른 잠이 들 건데요. 오늘 비가 내리는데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 2090여 분이 너무 어제 뜨겁게 보내서 오늘 하늘이 식혀주려고 비를 내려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구독해주시지 않은 분들은 어제도 오늘도 뜨겁지도 뜨뜻미지근하지도 그냥 저랑 뭐 대충 뭐 주말인데 뭐 별일도 없고 재미도 없고 인생이 뭐 왜 전 자고 있겠지만 잘 자요.